안녕하세요. <laughs> 파마 하시게요?
네, 파마해야죠.
음, 전에 우리 손님은 스왈로펌을 해서 약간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게 연출을 해드렸는데 지금 그때보다는 머리가 많이 길렀어요. 그쵸?
예, 풀리기도 많이 풀렸고
음, 머리 하고 싶은 머리 있어요?
저는 예전에 했던 게 마음에 들어서 예전에 했던 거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추천하시는 거 다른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이미지가 약간 개성 있고 남자다운 스타일이시거든요.
제가요?
그래서 <laughs>
<laughs> 처음 듣네요.
평소에 그럼 무슨 이미지라고 하나요, 사람들이?
저요?
네.
저 그냥 못난이? 못생긴.
<laughs> 그래서 제가 초이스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남들과는 다른 느낌?
음, 좋네요.
<laughs> 요즘은 그래야 돼요, 시대가. 그쵸? <laughs>
개성이라도 있어야죠, 못생겼어요.
아유, 자, 머리는 다시 넘어가서 말을 잇지 못하는. <laughs> 좀 내리고 다닐까요, 이번에는?
내리고 다니는 거 편해요, 좋아요.
그쵸? 어, 머리 기르니까 또 달라지네, 짧았을 때보다는.
네. 아, 그래요?
음. 어, 지금도 근데 파마한 것 같이 이쁘다, 머리가.
<laughs> 지금요?
역시.
아유, 여기가 너무 떠가지고 근데.
음. 옆머리가?
네.
진짜, 어, 예쁘다.
예전에 이쁘게 해주셨었는데.
어, 스왈로펌 다시 할게요, 그러면.
아, 그럴까요?
네. 다시 하고, 어, 지금도 뭔가 파마한 것 같아. 음.
선생님 선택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하면은 이렇게 예쁘게 오래 간답니다, 머리가, 여러분.
많이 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음, 기장 살려서, 음, 예쁘게 컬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사실 우리 손님이 M자가, M자가 조금 있어요. 어, 그래서 세우는 게 제일 커버가 잘 되긴 하는데, 어, <laughs> 어, 사실 조금 M자가 있는 편이라서 조금 세우는 게 편하긴 한데, 그쵸?
심한데요? <laughs> 조금이 아닌데.
세우는 게 제일 수습 많아 보이긴 하는데.
아, 그래요?
응.
저 그런 건 잘 몰라요. 그냥 예, 해주시는 대로 그냥 했거든요.
몰랐어? 음, 내리면은 M자 있으신 분들 특히 내리면 갈라져요. 앞머리 아무, 아무리 무겁게 잘라서 이렇게 갈라지는 게 없지 않아 있어. 그래서 좀 세울까도 생각 중이에요.
음, 어,
음, 머리를 더 기를 생각은 있는 건가요?
저는 뭐 지저분해 보이지만 않으면은 길러도 돼요.
음,
근데 좀 길어지면은 계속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면 좀 세울까? 앞머리? 안 갈라지게? 어. 좀 M자분들을 위한 획기적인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스타일 좋죠.
음. <laughs> 저번에 했던 거야. <laughs> 본인한테는 안 획기적이야. <laughs> 좀 저희 샵이 좀 M자, 이마 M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약간 극단적인 숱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하기 좋은 남자 펌 스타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자, 고고싱! <laughs>